단지 목소리가 안 예쁘다는 이유로 목소리 성형을 할 수 있을까요? 목소리 성형은 쌍꺼풀이나 코 수술 등의 일반 미용 성형과는 다릅니다.
목소리를 못 나오거나 잘못 나오거나 질환에 의해서 안 나오는 사람들을 다시 정상적인 목소리로 바꿔주는 게 목소리 성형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즉 일반인들이 정상적인, 우리가 검사나 이런 걸 했을 때 정상적이고 깨끗한데 그를 좀 더 다른 목소리를 바뀌기 위해서 소리를 성형을 한다는 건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건 없고, 대신 내가 정상이라고 느끼지만 사실은 내부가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드는 원인 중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질환을 가지고, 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 나머지 한 구 퍼센트 정도는 내가 목소리를 쓰는 방법이, 발성하거나 소리를 내는 방법이 잘못돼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음성 성형이라는 거는 정상적인 소리와 정상적인 후두기능을 가진 사람이 절대로 다른 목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수술은 아닌 거죠.
성대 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목소리 성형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대마비, 성대근육 위축, 성대폴립, 성대구증이 대표적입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음성 문제 때문에 내원하시는 분들의 주된 증상들은 주로 뭐 성대에 굳은 살이 생기는 이제 성대 결절이라든가, 또는 성대에 있는 조그만 혈관이 터져서 그것이 이제 혹을 만드는 성대 폴립, 또는 성대가 마비된 경우, 또 그 성대에 물이 차는 레인케스시 부종, 또 요즘 이제 가장 겁을 내는 이제 후두암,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대 수술만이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찾는 유일한 방법은 아닙니다. 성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의 절반 정도는 발성이나 호흡, 자세를 조금만 신경 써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음성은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첫째, 의사한테 진료를 받아가지고 약물 치료를 할 건가 아니면 수술을 할 건가 결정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런 그 약물 치료나 그 수술 치료 말고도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음성의 그 습관 교정이나 발성법을 교정해서 그 치료가 가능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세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냐, 또 호흡법이, 또 호흡이 너무 짧으신 분들, 호흡법이 잘못된 분들, 그런 분들이 문제가 생기고, 습관적으로 말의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 또 말을 빨리 하시는 분들, 성격이 급한 분들, 그런 분들이 문제가 생기고, 또 직업적으로 예를 들면 교사나 학원 강사 같은 분들이 사용량이 많게 되죠. 그런 분들이 문제가 생기는데, 제일 먼저 할 일은 이제 호흡 교정이랑 자세 교정, 또 말하는 속도를 조절하게 되거나 또 그 음성을 사용하는 그 방법을 조정하게 됩니다. 또 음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또 음성 관리하는 방법들을 그 교정, 배우게 됩니다.
성대 보호를 위해 오랜 시간 동안 큰 소리로 먼지가 심한 곳에서 말하는 것을 삼가야 합니다. 담배를 피우거나 술, 카페인, 탄산음료를 많이 마셔도 안 됩니다.
평소 좋은 발성과 호흡, 자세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목소리를 내는 것.
이제 환자 시작할게요.
좋은 목소리를 갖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네, 환자분이 이제 이게 성대의 모습이고요. 이제 목소리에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헬스조선 홍세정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